그녀의 어머니는 그곳에서 꽤 알려진 조그마한 양조장집 딸 다섯 명 중 셋째였다. 그녀의 아버지는 양조장을 경영하는 사람치고는 술고래로 동네에서는 그녀의 양조장 술은 그녀의 아버지가 다 퍼마시는 것처럼 보이는데도 망하지 않는 것은 기적이라는 소문이 퍼지고 있었다. 양조장집 자식들이 그러하듯 그녀들에겐 늘 조금씩 술을 만드는 누룩 냄새가 나고 있었다. 그녀의 어머니는 좀 성격이 거센 편으로 언제나 이곳 남자들하고는 절대 결혼하지 않겠다라는 신념을 굳게 가지고 있었다. 딸만 많이 있는 집안에서 자란 여인들은 독립심이 강하고 대부분 일찍이 조혼하는 경향이 있듯이 그녀는 경아의 아버지에게 열아홉 살 때 시집을 갔다. 그때 경아의 아버지는 서른세 살로 막 대머리가 벗겨지기 시작할 때였다. 그래서 그는 자기 나이보다 열 살쯤 더 먹어 보였다. 그래도 그들의 결혼은 그 시대에 흔히 있는 중매결혼이 아니고 연애결혼이었다. 그것은 그녀가 막연히 생각해왔던 이 지방 사람과는 절대 결혼하지 않겠다는 생각에서 취해진 행동이 가장 큰 원인이었을 것이다. 또 하나는 경아의 아버지가 기차를 취급하는 역부였다는 점에 매력을 느꼈을지도 모른다. 그녀는 늘 어렸을 때부터 기차가 지날 때마다 막연히 저 철로가 끝 간 데는 어딜까를 생각했던 것이다. 그곳에는 바다가 있을지도 모른다. 그곳에는 찬란한 도시가 있을 것이다. 그래서 그녀는 완행열차만이 서는 간이역에서 일을 보는 그녀의 아버지에게서 낯선 지방에서 묻어오고 낯선 지방으로 흘러가는 도시 냄새, 바다 냄새, 미지의 세계에 대한 그리움을 충족시켰다. 또한 그녀의 아버지는 그녀에게서 술을 잊게 하는 누룩 냄새를 맡았을 것이다. 이 두 개의 냄새가 둘을 급속도로 결합시켰다. 그리하여 경아를 낳았다. 물론 그녀의 집안은 반대했다. 양조장집 주인은 술이 취해서, 술이 취해서 동네 사람들에게 자기 사위를 딸 도둑질한 천하의 불쌍놈이라고 공언하였고 그녀는 자기의 딸이 아니라고 단언하였다. 그래도 양조장집 주인 마님은 자기의 사위에게 애정을 느꼈다. 그래서 그 주인 마님은 자기의 사위에게 둘이 백년해로하라고 조그마한 금 패물을 주었다. 양조장집 둘째 딸은 동생이 먼저 시집갔으므로 퇴물이 돼갔다. 그녀는 스물다섯 살이 넘을 때까지 팔리지 않았다. 후에 그녀는 전쟁 이후에 생긴 그 지방에 주둔한 군인과 결혼하였다. 경아는 그 지방에서 국민학교 이 학년까지 자랐다. 그동안 그녀에게 남자 동생이 하나 생겼는데 그가 경아보다 세 살 밑이었다. 어릴 때부터 개구쟁이로 동네 사람들은 그를 자기 외할아버지를 닮았다고 평을 하였었다. 경아가 국민학교 이 학년 때 그녀의 아버지는 서울로 전군을 발령받았다.
그래서 이 가족은 서울로 따라왔다. 영등포 근처에서 셋방을 얻어 살았는데 그때 그녀의 집은 몹시 행복하였다. 경화는 학교에서 공부를 잘하는 편은 못되었지만 열째에서 스무째 안에는 오락가락하였다. 어쩌다가 십 등 안에 드는 수가 있었는데 그럴 때면 그녀의 아버지는 그녀에게 옷을 사주었다. 그러나 대부분 큰 것을 사주었기 때문에 그녀는 언제나 질질 끌듯이 옷을 입고 다녀야 했다. 왜냐하면 그녀의 부모들은 애들은 빨리 큰다는 것을 철저히 믿고 있었기 때문이었다. 그녀는 아버지를 사랑하였다. 어머니보다 아버지를 사랑하는 편으로 경화는 막연하게 어머니가 죽어버리고 대신 아버지를 자기가 차지해버렸으면 좋겠다는 깜찍스러운 생각을 할 때도 있었다. 경화는 아버지가 가끔 입을 맞춰주는 그 꺼끌꺼끌한 수염의 감촉을 제일 좋아하고 있었다. 그녀의 어머니는 어느 편이냐 하면 좀 주책스러운 편으로 무능력한 남편을 경멸하는 편이었다. 그녀는 중학교 입학 때 일류 중학이라는 에스여중에 지원하였다. 국민학교 때 그녀의 담임은 에스여중은 무리이니 그보다 와이여중에 지원하라고 하였다. 그러나 그녀의 아버지는 그녀의 담임에게 떼를 쓰다시피 해서 에스여중을 지원하게 하였다. 그녀 아버지의 교육에 대한 정열은 정말 굉장한 것이었다. 별로 학벌이 없는 그녀의 아버지는 귀엽고 똑똑한 딸의 교육 문제에 대해 어머니보다 열심으로 학부형 회의 때면 야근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간혹 참석하곤 했었다. 그리고 담임선생의 김장철에는 배추 스무 포기 값을 늘 사례하는 세심한 배려도 잊지 않았다. 그녀의 입학시험날 그녀의 아버지는 참석하지 않았다. 참석하고 싶었지만 점쟁이가 경화가 합격하기 위해서는 닭 뒤에 남자가 참석해서는 안 된다고 예언하였기 때문이었다. 그러나 경화는 불합격하였다. 산수시험이었는데 자와 분도기를 가져오지 않았다는 것은 우스꽝스러운 일이었다. 산수시험에는 한 변이 오 센티미터인 정삼각형을 그리라는 시험이 출제되었기 때문이었다. 꼭 그녀가 불합격되었다는 것이 자와 분도기를 가져가지 않았다는 것에서라기보다는 애초부터 그녀의 성적에 어울리지 않는 좀 무리한 선택이었다. 그녀의 수험번호는 천이백삼십삼 번이었는데 합쳐서 좋은 숫자임에도 합격자 명단에는 발표되지 않았다. 슬퍼한 것은 그녀보다 오히려 그녀의 아버지였다. 합격자 발표를 보고 우는 두 부녀의 걸음걸이가 무거웠다. 아버지는 코트 속에 손을 꾹 찌른 채 추운 겨울 거리를 한참이나 말도 없이 걸었다. 그녀는 이 차 학교 시험을 보았다. 합격을 하였다. 그러나 그리 기쁘지는 않았다. 그 또래의 여자애는 남자애들보다 더 성숙한 편으로 이 어린 시절에 맛본 쓰라린 패배의 기억은 성장기 아이들에게 흔히 강한 영향을 미치기에 충분한 것이었다.
중학교 삼 학년 때 그녀는 초경을 경험하였다. 그 나이 또래는 다 알고 있는 사실임에도 경아는 그런 데에는 영 깡통이었다. 그날 그녀는 몹시 아프다고 학교에서 조퇴를 하였다. 조퇴를 하고 밖으로 나섰을 때 그녀는 문득 햇빛이 어제의 햇빛이 아닌 것 같은 착각을 받았다. 무언가 눈을 한참 감았다가 떴을 때 한꺼번에 눈으로 쏟아져 들어오는 빛의 함몰과 같은 새로운 감각을 느꼈다. 그녀의 어머니는 그녀의 얘기를 듣자 깔깔 웃었다. 어찌나 크게 웃었는지 경아는 자기가 무슨 큰 잘못을 저지른 듯한 수치감을 맛보았다. 그래서 그녀는 그런 것은 남들에게 함부로 얘기해서는 안 될 비밀이라는 것을 깨달았다. 학교에서 그녀는 노래를 잘 부르는 애로 소문이 나 있었다. 음악 시간은 그녀가 제일 좋아하는 시간이었다. 음악 선생은 음악 시간이면 경아를 교단 앞에 세우고 노래를 부르라고 하였다. 그 음악 선생은 얼굴이 희고 손이 가는 사내로 학생들 간에는 폐가 나쁘다는 소문이 떠돌고 있었다. 고등학교에 갓 입학한 여학생들이 흔히 그러하듯 경아는 그 음악 선생에게 사랑을 느끼기 시작했다. 애당초 이성에게 눈을 뜨기 시작하는 때에 여학교니 남학교니 갈라놓는다는 것은 부자연스러운 일인지도 모른다. 더구나 일 차 시험에 떨어졌던 경험이 있는 애들은 마음 깊이 열등의식이 잠재해 있으므로 이성에 대한 눈이 더 빨리 뜨이게 마련이었다. 거리에서 만나는 같은 또래의 남자애들은, 남자들은 애송이 같았고 또 그들은 여학생의 얼굴을 보기 전에 가슴 부근에 붙은 배지를 먼저 보곤 하였다. 집안에서도 다른 형제들 등록금은 제일 먼저 내주고 맨 나중에 겨우 받아 납부한 경험이 있는 경아네 학교 여학생들은 하나같이 조숙한 편이다. 그래서 그녀의 학교 학생들은 중학교 삼 학년쯤 되면 고등학교 이 학년이나 삼 학년 언니들과 에스 언니를 흔히 맺곤 하였다. 고등학교 삼 학년 언니들은 이미 숙성한 여인들로 말만 학생일 뿐이지 하교하고 자기 언니들이 입던 사복으로 갈아입으면 영락없는 대학생들이었다. 그녀들은 새학기면 중학교 반에 몰려가 예쁘게 생긴 애들을 점찍어 자기 에스 동생으로 삼곤 하였다. 경아도 고등학교 삼 학년 언니와 자매 결혼하였는데 그 언니는 키가 아주 크고 학교에서 농구선수를 하고 있는 여학생이었다. 경아가 가끔 그 언니네 교실로 놀러가면 다른 학생들이 얘, 얘, 니 색시 왔다. 색시 왔어. 하고 큰소리로 떠들곤 하였다. 경아는 언니의 농구 시합 되면 늘 관전하였다. 시합이 끝나면 그 언니는 경아를 데리고 빵집에서 아이스크림도 사주고 어두운 골목길에서는 애인 사이처럼 팔짱을 끼기도 하였다. 어떤 때 그 언니는 처장스럽게 경아를 껴안고 그리고 입을 맞추기도 하였다. 그 언니는 우리 일생 동안 시집가지 말고 같이 살자고 하였다. 경아는 가을철이 오면 낙엽을 주워다 언니에게 선물하였고 언니는 경아의 생일날 에반제린이라는 소설을 주었다. 그녀는 그 책 겉표지가 마음에 들었으므로 늘 들고 다녔다. 그 언니는 졸업하고 무슨 은행의 실업팀 농구선수로 뽑혀 갔는데 그 후에 놀러가자 이상하게도 경아를 반가워하지 않는 기색이었다. 대신 그녀 옆에는 키가 훤칠하고 대학교 교복을 입은 사내가 꼭 붙어 있었다. 시집가지 말자던 때는 언제였냐는 듯이 그새를 못 참아 농구선수고 뭐고 졸업한 지 일 년 만에 결혼하더니 결혼한 지 석 달 만에 떡두꺼비 같은 애를 낳았다. 경아가 고등학교에 들어가 자기도 에스동생을 삼아도 좋을 그런 때 그녀는 대신 음악선생을 사랑하였다. 그 음악선생은 타교에서 전출되어 온 선생인데 늘 검은 양복에 검은 넥타이를 하고 다니는 사내였다. 학생들은 그 선생에게 검은 신사라는 별명을 붙여주었다. 이 검은 신사는 학생들에게 꽤 인기였다. 서른이 넘었어도 결혼하지 않았다는 사실과 잘은 모르지만 불치의 병에 걸려 있다는 사실이 사춘기에 접어든 여학생들의 가슴을 아프고 저리게 했다. 용감한 축들은 선생님의 하숙집에 놀러가곤 하였고 교무실 검은 신사의 책상엔 항상 새로운 꽃들이 꽂혀 있었다. 그의 하숙집 앞에는 늘 흰 운동화가 놓여 있다라는 식의 소문이 떠돌기 시작하였다. 어떤 학생은 그 검은 신사가 장관의 딸과 연애하다가 실연하였다는 식의 거짓말 같은 이야기를 떠들어댔고 어떤 학생은 그 검은 신사는 오래 살지 못하는 원죄병에 걸려 있다고 하였다. 경아는 그 음악선생님이